후니언님이 제작하신 제품인데요. 터리님께서 허스텔러와 함께 출시하신 제품인데 두 개 중에 뭘 사야 될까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완전히 꿀조합이에요. 살짝 실망하실 수 있지만 내과 의사분이 만드신 제품이기 때문에 신뢰가 가잖아요. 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최근에 유튜버분들이 마켓을 하거나 만드셨거나 추천했던 제품들 과연 어떨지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또 구남친 현 남편에게 감기가 옮았습니다. 밖에서 자꾸 뭘 이렇게 가져와요, 바이러스를. 그래서 <laughs> 지금 감기로 끙끙 앓다가 오늘 조금 나아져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어요. 기침도 많이 좋아지고, 근데 코가 아직은 좀 많이 막혀서 코맹맹이 <laughs> 소리가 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유튜버템 보여드리면서 사도 될지 말지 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쿨링 스킨 부스터 세럼이에요. 이 제품은 후니언님이 제작하신 제품인데요. 저도 후니언님 영상을 보고 어? 저거 궁금한데? 하고 제가 직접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본품이랑 작은 샘플 사이즈가 같이 들어있는데 여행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가져가기도 좋은 되게 대용량 샘플 사이즈입니다. 삼십 밀리리터나 돼요. 본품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밀리리터라서 세안 후에 이 제품을 퍼스트 세럼으로 써주기에 괜찮더라고요. 제형 자체는 끈적임이나 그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수분감이 좀 가득한 제형이라서 완전 악건성분들이 이거 하나만 쓰시기에는 살짝 부족하실 수 있지만 수부지분들이 이거 딱 쓰시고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해준 다음에 크림으로 마무리했을 때 피부의 수분감을 유지해주면서 끈적임이 크게 없이 사용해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영상 촬영하기 전에 며칠 써봤는데 저한테는 살짝 부족한 느낌이라서 토너 중에서도 조금 촉촉한 느낌으로 써준 다음에 에센스 하나 바르고 크림 써주고 그렇게 사용을 해줬는데요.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오는 제품을 약간 boosting 해주는 느낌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남성분들도 쓰시기 좋은 그런 제형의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악건성이신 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나 아니면 수부지분들이 지금부터 쓰시기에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허스텔러의 니어바이포 핸드 앤 넥 유쓰 세럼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됐는데 두 개가 향이 다르더라고요. 이 제품은 터리님께서 허스텔러와 함께 출시하신 제품인데 이게 손에도 쓸 수 있고 목에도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이 이름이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손에도 써보고 목에도 써봤는데요. 목이랑 손 두 가지의 공통점, 너무 끈적이는 거 발랐을 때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요, 딱 바르면 촉촉하게 발리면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 약간 실키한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끈적임이 크게 느껴지지 않고 다 흡수가 됐을 때 수분막 같은 게 실키하게 딱 남아있는 느낌? 목에 발라도 끈적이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서 목이나 손에 두 가지 다 사용하기에 좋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터리님의 감성이 좀 느껴지는 그런 패키지의 향이었거든요. 향이 텐더리 터치랑 이터널 그로브 이렇게 두 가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텐더리 터치가 고급스러운 향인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잘 쓸 것 같아요. 이터널 그로브도 흔하지 않은 정말 화장품에서 느끼기 어려운 그런 향이었는데요. 향과 제형을 두 개 다 너무너무 잘 잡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평소에 목이랑 손 건조하신 분들은 요거 하나로 관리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사셔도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궁금하셨을 제품 바로 유이크의 핏보라와 핏그린인데요. 톤업 선크림이에요. 이 제품은 희소님께서 제작하신 제품이고요. 제가 이 핏보라를 진짜 잘 썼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핏그린이 출시가 되면서 두 개 중에 뭘 사야 될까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두 제품 모두 톤업 제품이기 때문에 선크림을 쓸 건데 메이크업은 안 할 거다라고 하실 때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제가 악건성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톤업 선크림을 잘못 쓰면 시간 지났을 때 좀 건조하다거나 들뜬다거나 하는 느낌이 있는데요. 이 핏보라는 제형 자체가 굉장히 촉촉해서 저 같은 악건성도 겨울에 쓰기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피부가 좀 노란 편인데 그럴 때 이 핏보라를 쓰면 피부가 굉장히 뽀얘지면서 이게 생각보다 오랫동안 지속이 됐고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핏그린은 홍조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홍조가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라서 이 제품이 막 확 와닿았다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굉장히 피부 톤업을 잘 해주고 피부 톤을 고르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피부에 노란기가 좀 고민이다 라고 하시면 저는 핏보라 추천드리고요. 나는 홍조, 날씨가 더워지니까 피부가 좀 붉어지는 느낌이다 라고 하셨을 때에는 이 핏그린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전체적으로 핏보라 사용해 주시고 홍조가 올라오는 부분에 핏그린으로 조금 더 커버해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썼을 때 두 제품 모두 촉촉한 편인데 그래도 조금 더 촉촉하다고 느꼈던 제품은 핏보라였어요. 지성분들께는 그렇게 추천 안 드리고요. 어느 정도의 건조함이 있는 피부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제가 쿠션이랑 비교 영상도 보여드렸던 웨이크메이크의 심리스 웨어 파운데이션이에요. 이 제품은 조효진님께서 웨이크메이크와 함께 제작하신 제품인데요. 사실 저는 쿠션보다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서 외부 일정이 있어서 메이크업 할 때도 잘 사용해줬던 제품이에요. 이 파운데이션도 좋지만 이 브러쉬 이 종이 진짜 제 마음에 들었는데요. 스파츌라처럼 고르게 펴바르기 좋은 아주 얇은 그런 브러쉬이고 제가 이제 모공이 좀 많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런 모공에 사용하기 좋은 미니미니한 모공 브러쉬인데요. 이 두 개가 완전히 꿀조합이에요. 넓은 면은 스파츌라 브러쉬로 이렇게 발라주고요. 코 옆이나 모공이 좀 있는 부분은 미니 모공 브러쉬로 사사사삭 발라주면 피부 결이 굉장히 매끈하게 보이는 파운데이션입니다. 이 파운데이션 자체도 모공이나 요철을 커버해주는데 좋은 제품이었는데 브러쉬 두 개랑 같이 사용해줬을 때 확실히 시너지가 나더라고요. 모공이나 요철 커버가 잘 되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속력에서 저한테, 저 같은 악건성한테는 너무 건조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시간이 지났을 때에도 속건조가 없이 어느 정도의 촉촉함은 유지하면서 무너짐도 예쁘게 무너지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어서 제가 손이 좀 자주 갔던 제품입니다. 지금부터 여름까지 건성분들도 잘 쓰실 수 있고요. 수부지분들은 여름에는 파우더 정도를 좀 위에 올려주는 식으로 해서 같이 쓰기 좋은 제품이어서 이 제품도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자빈드 서울의 립 프라이머예요. 이 제품은 최근에 스칼렛님이 추천을 해주셨던 제품이라서 저도 얼른 보고 구매를 했는데요. 제가 립 프라이머는 따로 써보진 않았었는데 그냥 립 펜슬 정도로만 썼었거든요. 제가 써보니까 이 제품 안에 플럼핑 기능이 들어있어서 입술 라인에 발랐을 때 굉장히 시원하고 살짝 부풀어 오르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그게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에요. 제가 입술 라인이 살짝 뚜렷해서 구 호를 발랐을 때 입술 라인이 싹 커버가 되면서 그 다음에 올리는 제품의 발색을 좀 높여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입술 전체적으로 바르기보다는 저는 그냥 입술 라인 위주로 바르고 완전 안쪽에는 다른 립 제품으로 채워주는데요. 립 펜슬을 따로 쓰지 않고 이 제품만 쓰고 그 다음에 립을 올렸을 때에도 굉장히 분위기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구 호는 봄 웜분들이 사용하셨을 때 크게 무리 없이 피치 립이나 핑크 립을 올리기에 좋은 제품이라서 이것도 추천을 드려요. 그런데 이 제품이 입술 전체에 다 발라서 막 입술 주름을 완벽 커버한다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생각하셨다면 살짝 실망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입술 라인을 립 펜슬 말고 잘 정돈하고 립 제품의 지속력을 높여줄 수 있는 제품으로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에는 먹을 건데요. 바로 닥터프렌즈의 우창윤 선생님께서 만드신 윔쉐이크예요. 이게 검은콩으로 만들어진 쉐이크인데 단백질 함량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매해봤거든요. 이 삼십 그램에 백십오 킬로칼로리고 당류는 일 퍼센트, 단백질이 삼십팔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하루에 세 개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영양소를 다 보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냥 정수기 딱 한 번 누르면 백이십 밀리리터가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먹는데 그렇게 하면 진하게거든요. 이것도 맛있습니다. 물을 넣었어요.
이런 단백질 쉐이크를 여러 개 먹었었거든요. 뭐 꼬박꼬박도 먹고 이 제품은 그렇게 막 단맛, 초코맛 이런 맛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고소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안쪽에 보면 확실히 그 검은 콩을 갈아서 넣은 것처럼 살짝 그런 점점의 검은 것들이 보입니다. 단맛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살짝 느껴지고요. 전체적으로 고소한 느낌? 저는 그냥 물을 넣어서 마셨는데 우유나 두유를 넣어서 먹으면 좀 더 고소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솔직히 저는 이거 하나로 끼니가 안 되긴 하거든요. 근데 다이어트를 하실 거면 하루에 뭐 아침에는 요거 하나 먹고 점심 저녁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아침 점심 먹고 저녁을 요걸로 먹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과 의사분이 만드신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약간 신뢰가 가잖아요. 이제 다이어트 생각하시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단백질이 좀 많은 편이라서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에크멀 익스트림 립 글라시 칠 호 슬레이 컬러고 구 호 로우키 더스키까지 구매를 했어요. 근데 지금 바른 건 요 칠 호입니다. 이 에크멀은 라뮤끄님께서 만드신 브랜드잖아요. 이번에 이 칠 호가 새롭게 출시된 컬러거든요. 자빈드서울 립 프라이머를 바른 다음에 이 제품을 발랐는데 이 제품 안에 보르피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도 입술이 굉장히 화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제형 자체가 이렇게 광이 되게 탱글하게 나는 느낌이라서 제가 입술 지금 바르기 전에 주름도 많고 좀 건조했는데 그런 부분을 싹 플럼핑 시켜주면서 굉장히 예쁘게 유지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제가 고른 칠 호는 핑크인데 살짝 로즈가 더 가미된 제품이라서 데일리로 쓰기에도 좋고요. 발랐을 때 이 화한 느낌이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날씨가 좀 더울 때 이거 싹 발라주면 진짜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같은 브랜드는 아니지만 이 자빈드서울 제품이랑 에크멀 제품이랑 이렇게 쓰면 굉장히 꿀조합입니다. 평소에 내가 입술에 주름이 많다, 굉장히 건조한 입술이다 라고 하시면 이 제품 굉장히 잘 맞으실 겁니다. 네, 오늘은 오고기 분들께 유튜버 추천템, 유튜버 분들이 만드셨던 아이템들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버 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제품을 만드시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이 유튜버는 좀 믿을만 하다라고 하셨다면 그분이 추천하거나 그분이 만드셨던 제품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랑 잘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도 언젠가는 오고기 분들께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날이 오지 않을까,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셨던 부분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